인천공항에서 첫 끼니는 에그 드랍. 이게 뭐지? 햄, French ham and cheese 토스트. 출국하는 심경이 어떤지 한번 얘기해도. 출국하는 심경이 어떤데?
신경 재밌게 놀다 와야지.
효도 여행이잖아.
응? 관광?
효도 여행이잖아. 효도 여행. 앞으로 5년간 <laughs> 효도 여행 없다.
앞으로 5년간 스트레이트로 효도 관광 해줘야지.
어?
스트레이트로 해줘야지.
죄송한데 저는 아직 학생인데 <laughs> 저 돈이 없어요. 5년간 없습니다. 이건 박제. 저는 김빈에서 환전을 완료했습니다. 와, 진짜 살이 그냥 아 뜨거. 너무 뜨거운데? 아. 어머머, 오지마, 오지마. 아, 너 오지마. 너 사람 좋은 건 알겠는데 너 주사 맞았어? 새우튀김 볶음밥, 반새우랑 망고 스무디. 드셔, 드셔. 응? 이거 완전 겉절이 맛이야.
언니 말 왜 먹냐? 몰라, 이 깻잎인 것 같은데 안 먹는 게 나을걸? 키로당 2,500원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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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이바이. 담시장 도착이요. Shirt, no shirt?
Short hả? Short là đây. Short. Many color.
뭐 긴 게 낫겠어? 짧은 게 낫겠어?
Ok không?
긴 게 나을라나?
Ok. Color.
아,
Color.
이렇게 나오는데. 엄마!
엄마, 엄마.
거 아니었나 아까? 저 뒤에.
Cái kiểu này nè, Ni à.
아,
Ý là ở đi.
18만?
Ok, ship file bundle.
No, no, no.
Olime cách ke.
Đây, đây, đây.
No, 18. Another store they call 11, 11, 1100, 11만,
Olime.
101, 101, 101.
11만.
Này, anh đi.
Ship in hả?
응?
101, 101, 11 này, 101.
Ok, ship ủ.
응. Another store.
Olime chút chút đi, Olime chút chút đi, Olime chút chút rồi ok ship xong. Ok.
No, another thing. 11.
Rồi, ship in rồi ok. Ok xe tài. Ok ship in.
I know the
Rồi
Chú
I know the 두 개.
rồi ok. Hang ghe hả? Hang ghe chu ghe.
ghê nè, im nè.
Ừ. Ừ. Đi vô.
No, I don't like this design.
Im, xem xem color nè. Ừ.
Ok.
No 11. I go another store.
Rồi ok ship in bundle.
11. Okay.
Ok, hang ghe
Okay.
이거 이거.
chu ghe.
1 1 1.
Ờ ok.
Thank you.
Thank you.
모체, 모체.
Ok.
모자 is okay.
À,
Ok.
Bye bye.
bye bye.
Bye bye. Thank you. 아, 이것도 호구당한 느낌인데. 더 깎인다니까. 무조건 깎인다니까. 쇼핑 완료.
Hello.
아무튼 담시장 투어를 마치고 이제 뭘 하지? 엄마 이제 뭐 할까?
뭐 음료 한 잔 마시자.
음료 한 잔 마실까? 그러면 카페로 가버리자.
그래,
어. 아, 시원해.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겨드랑이 열어. 겨드랑이 열어. 이게 야시장이 좀 유명하대. 그래서 밤에 와야 돼. 밤엔 내일 올까? 오늘 한번 왔으니까.
세트 A 2개 시킬까? 이거 다 나오는 거야.
Two set.
예, two, 예, 세트 A 2. 김치가 나왔는데 한국 김치겠지? 그 종갓집 김치겠지?
아니지 싶은데 그냥 여기서 대충 버무리는 그런 거 아니야?
먹어봐. 짠! 망고랑 맥주, 바다, 버스킹 하시는 외국인분. 낭만이죠? 짠! 진짜 예쁩니다.